이찬구 제천단양 미래통합당 전 예비후보가 박창식 예비후보 지지선언 기자회견을 가진 이후 엄태영 후보 측 일부 지지자들은 신의를 저버린 개그맨 정치로 부끄러운 작태를 보이고 있다며 강력 비난하고 있습니다. 이에 대해 이찬구 전 예비후보가 자신이 내린 결정에 대해 일부 세력이 인신공격을 일삼고 있다면서 기자회견에서 밝히지 않은 공식적 입장을 내놔 적지 않은 파장이 일고 있습니다. 이찬구 전 예비후보는 엄태영 후보가 지난 선거에 단일화에 동의했다가 약속을 어겼다면서 자신의 결단은 지역에 대한 확실한 비전과 능력을 갖추고 중도보수의 대통합을 이뤄낼 수 있는 박창식 후보가 되어야 된다고 재차 강조했습니다. 엄태영 예비후보는 긴급 반박문을 내고 당시의 여론조사 기관의 공정성 문제와 이찬구 후보의 심각한 문제로 단일화가 무산된 것을 여론을 조장해 선거에 불이익을 주려는 행위는 명백한 불법이라며 오늘 자정 안에 공개 사과하지 않는다며 허위사실 유포에 따른 명예훼손 공직선거법 위반 법적 대응을 진행하겠다고 밝혔습니다. 한편 목요일, 금요일 펼쳐지는 제천 단양 미래통합당 후보자 선택 경선 여론조사를 하루 앞둔 시점에 자칫 진흙탕 싸움이 되지 않을까 우려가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